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가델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수입 차량, 오늘 차량 정말 금액 대비 키로수, 연식 다 잡았습니다. 정말 좋은 차량을 한 대 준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차량 먼저 제가 시동을 좀 걸어놨는데 일단 엔진 소리 너무 정숙하고요. 에어컨도 켜놓은 상태입니다. 엔진 소리 너무나 좋고, 앞쪽에 보이시는 해당 차량은 폭스바겐 차량이고요. 폭스바겐 더뉴파사트 일 점 팔 TSI R-Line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R-Line이라고 하면은 이제 비엠더블유에는 M팩이 있고 벤츠에는 에이엠지가 있죠. 폭스바겐에는 R-Line이 있습니다. 스포츠 모델로 나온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R-Line은 이제 고성능 버전에 나오는 게 R로 붙은데 이 차량은 R-Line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외관 드레스업 자체가 스포츠 모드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관이 지금 R-Line으로 쭉 빠져있기 때문에 외관 저랑 같이 쭉 둘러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고, 금액까지 들어보시면 더할 나위 없이 정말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이천십육 년 유월 등록한 십육 년식에 주행거리 칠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연식 좋고요. 키로수 정말 좋죠. 해당 차량 완전 무사고, 하부에 누유 단 한 방울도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썬루프 있고요. 그리고 가장 인기가 있는 또 흰색상입니다. 이 더뉴 파사트가 폭스바겐에 지금 신차 나오는 차량 중에서 프로모션을 굉장히 많이 해주죠. 그렇지만 신차가가 해당 차량은 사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사천삼백만 원에 신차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 뭐 프로모션 폭스바겐이 지원해서 여러 가지 뭐 받아도 한 오백에서 육백만 원 프로모션을 해줘도 삼천만 원 중후반대에 출고가 가능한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금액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천팔백만 원대에 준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정말 꿀매물입니다. 빨리 연락 주셔야 되고요. 일단 신차 출고가 사천삼백만 원이었다는 거를 기억해 주시고 저랑 같이 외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판 앞쪽에 라이트는 당연히 에이치아이디 라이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전방 감지기부터 단순 교환이 아예 없기 때문에 완벽한 컨디션, 앞쪽에 완벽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폭스바겐 쪽에 보시면 지금 거울이 좀 들어가 있는데 해당 차량 어댑티브 크루즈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까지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R라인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반대쪽에 넘어와서 보시면 휀다의 단차나 스크래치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어우, 굉장히 좋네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전혀 파손된 부위 없고요. 썬팅지 역시나 완벽하게 잘 들어가 있으면서 자, 도어 컨디션도 쭉 확인해보면 문콕 스크래치 단 일도 없습니다. 정말 만족하실 만한 완벽한 컨디션을 잘 가지고 있고요. 사이드 스커트도 R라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붙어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더뉴 파사트는 이 사이드 스커트나 앞범퍼, 뒷범퍼가 많이 다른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뒤에 타이어 tread는 현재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근데 정말 아쉬운, 정말 아쉬운 잔 스크래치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넘어와서 보시면 제가 썬팅지 완벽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또 레이노 썬팅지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급 썬팅지가 깔끔하게 잘 시동, 시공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쪽도 완벽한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감지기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디젤 모델 싫어하신 분들, 해당 차량은 티에스아이 차량이기 때문에 해당 차량 휘발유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만 눌러주시면 잘 올라가죠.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하지만 <laughs> 버튼만 누르면 잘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적재함도 보시면 상당히 깊게 잘 빠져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로 바, 봤을 때는 한 소나타, 소나타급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밑에 쪽에 열어서 보여드리면 스페어 타이어 치공구 잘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침수나 수리 흔적은 일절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벽한 트렁크 적재함도 또 가지고 있고요. 네, 깔끔하게 닫아주시면 되고요. 반대편 넘어와서 반대편 외판도, 야, 이거 외판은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외판 상태는 야, 정말 깨끗합니다. 완벽 그 자체다. 진짜 외판 상태 정말 끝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열 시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네, 이 열 시트, 시트 상태 지금 보고 계신데, 어, 폭스바겐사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폭스바겐의 씨씨 차량이 있습니다. 이 씨씨 차량 시트랑 거의 똑같아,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의 가죽 상태 완벽합니다. 찢어짐 전혀 없고요. 베이비 시트 장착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완벽 그 자체를 가지고 있고요. 자, 뒷자리에 공조기 들어가 있으면서 밑에 쪽으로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좌석에 열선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완벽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시트 공간도 legroom이나 지금 천장 높이도 상당히 큰 모습을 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도어 트림도 보시면 도어 트림도 그냥 그냥 깨끗합니다. 그냥 깨끗하게 잘 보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운전석 한번 들어가서 기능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운전석에 탑승했고요. 차량의 키는 이런 식으로 폭스바겐 차량 키, 스마트 키 잘 들어가 있으면서 해당 차량의 차키도 두 개입니다. 차키 두 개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밑으로 빠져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면 완벽하게 잘 걸리는 모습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실주행거리 칠만 이천삼백사십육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이시면 이제 차선 이탈 모양 버-, 저게 보이시죠? 저게 이제 반자율 주행 시스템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렇게 점등이 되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왼쪽으로 조명 밝기 버튼 오토 라이트, 이 오토에다 맞춰놓고 그냥 주행만 하시면 되고요. 자, 전동 접이 미러 잘 들어가 있고요. 상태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자, 창문들도 full auto Full auto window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스티어링도 지금 보시면 R-Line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 D컷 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제 빨간색 스티치도 들어가 있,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츠한 느낌이 강렬하게 좀 느껴지네요. 그리고 왼쪽으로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으면서 이제 가운데 버튼에 네, 어댑티브 크루즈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으로 보시면 이제 볼륨 조절 통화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티어링 컨디션도 완벽합니다. 야, 너무 깨끗한데요, 차가. 그리고 위쪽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썬루프가 있죠. 썬루프 개방 역시 이상 없고요. 닫힐 때도 이렇게 버튼 돌려주시면 됩니다. 돌려주시면 되고요. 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으면서 앞뒤 블랙박스 이 채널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도 지금 저, 전체적으로 딱 보면은 너무나 깨끗합니다. 크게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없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진 감성을 느끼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밑에 내리, 내려보시면은 이제 미디어 창이 잘 들어가 있죠. 라디오 지금 틀어놨는데 라디오 전혀 이상이 없이 잘 되고요. 블루투스도 당연히 가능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쪽으로 열선 시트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잘 들어가 있으면서 에어컨도 지금 틀어놨는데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으로 천, 쭉 따라서 보시면 하이 글로시 잘 들어가 있고요. 지금 건드릴 공간은 없습니다. 자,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운전석에는 위쪽으로 해서 이제 메모리 시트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제가 미션 상태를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버스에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미션을 한번 튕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미션 상태 정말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을 방문해서 보시고 싶으신 분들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상태 너무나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가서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엔진음 열었고요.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 들으셨죠? 엔진 소리 불규칙한 소리나 그런 사운드는 전혀 일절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미션 상태 최상입니다. 외판까지도 완벽한 이 더뉴파사트, 해당 차량의 배기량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일 점 팔 모델입니다. 일 점 팔 모델이기 때문에 어, 세금 면에서도 세이브가 되시고요. 보험료 측면에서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수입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입 차량 처음에는 이제 넘보기 힘든 차량인 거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을 가져가시게 되면 문제 없이 오래오래 탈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당 차량 제가 천팔백만 원대라고 말씀드렸는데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천팔백오십만 원에 보내드릴 겁니다. 천팔백오십만 원에 더뉴파사트 일 점 팔 휘발유의 R-Line 모델 보내드릴 거고요. 해당 차량 정말 자신 있습니다. 전국 최저가 차량 맞고요.
이 차량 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의 대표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국 탁송도 가능합니다. 혹시나 방문하기 힘드시더라도 탁송 거래 하시면 되고요. 현 상태 그대로 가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부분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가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